안녕하세요 형님들, A게임TV입니다. 오랜만에 킹덤 전쟁의 불씨 영상을 또 만들게 됐습니다. 그동안 계속 꾸준히 렙업하고 있었고요. 저 장비 하나 새로 맞췄습니다. 이거 초월 브레이브였던가? 예, 초월 브레이브인가 하나 맞췄어요. 네, 원래는 무기에 갈라틴 맞췄고 요거 카인드 하트 맞추고 그 다음 요거 맞추고 나서 요즘 가격들이 좀 많이 내렸더라고요. 왜 가다 말지? 예, 가격들이 상점에 이제 가격들이 많이 내려가지고 덕분에 제가 거의 7,000 다이아가 안 되게 해서 구입을 했습니다. 이 7,500에서 지금 아마 6,000대까지 떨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거래소 한번 볼까요? 거래소 보면은 예, 지금 무기들 초월 갈라틴도 6,800 다이아로 떨어져 있고요. 방어구도 전체로 보면은 이거 뭐야? 이건 6,000 다이아까지 떨어져 있네요. 와, 6,000 다이아. 와, 이거 가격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게 6,000 다이아면은 와, 예, 돈만 있으면은 이게 사는 게 좋겠네요. 와, 이렇게 가격이 많이 내려져 가지고 저 같은 사람도 이제 하나씩 장비를 좀 맞출 수 있게 됐습니다. 아, 근데 이거 수호부 참 이거 문제입니다. 이 힘의 수호부를 끼고 있는데요. 제가 수호부가 획득을 안 한 게 아닙니다. 수호부를 <laughs> 획득을 많이 했어요. 여기 보면은 이 수호부, 체력의 수호부, 체력의 수호부, 지능의 수호부, 지능의 수호부, 민첩의 수호부. 아니 <laughs> 그리고 몇 개 더 있습니다. 그냥 뭐지? 체력이랑 뭐 지르다가 날라갔는데 힘 빼고만 다 나옵니다. 이상하더라고요. <laughs> 힘 빼고만, 네. 힘 빼고만 계속 나와가지고, 그냥 이게, 증거, 왜냐면은, 야, 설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게 수호부가 그래 안 나오겠냐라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좀 증거로 남겨놓으려고 안 나온다고. <laughs> 네, 힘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증거 스샷으로 이렇게 남겨놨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2만, 요거는 4만 정도 모았어요. 이게 요구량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3만이 필요하거든요. 여기 얘들 이제 강화하려면 3만이 필요한데, 어휴, 이게 벌써 이제 형님들 다 끝나고 이제 유일 도전하시는 형님들 많은데요. 저는 아직 저기서 좀 머물러 있습니다. 투력 같은 경우는 384만까지 지금 만들었습니다. 제가 좀 많이 늦은 편이라 지금 아마 무과금 형님들은 400만 정도 되지 않으실까 싶어요. 400만 정도 아니면 그 이상 되시는 형님들도 꾸준히 부지런히 하시는 형님들은 그 정도 충분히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도감 쪽도 틈틈이 맞추고 있긴 한데 도감이 현재 1191까지 지금 맞춰놨거든요. 인장도 되는 대로 좀 띄엄띄엄이지 막 끼워 넣을 수 있는 거는 막 끼워 넣으면서 하고 있는데, 이것도 만들 수 있네? 뭐 가능한가? Max.
이거 만들 수 있구나. 죽음의 기운을 모아가지고, 예, 이렇게 틈틈이 도감도 여기다가 다 집어넣고 있습니다. 등록. 네, 이렇게 전설 쪽으로 봐서 미달성으로 보면은 무기들, 네, 이런 것들 제작해서 넣으면 되겠네요. 이거 근데 거래소에서 얼마에 팔지, 이런 것들? 매물이 없네. 근데 이거 만들어서 제작한데 재료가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이거 뭐 내룡의 비늘, 축복의 조각, 최후가족 이거 막 들어가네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좀 부지런하게 제작해 가지고 강화해서 하면 되겠죠. 자, 지금 8이 필요하네요. 강화 8 필요하니까 주문서 아무거나 넣고 3 강화 넣고 축복 하나 넣고 축복, 네, 넣고 4, 4 떴네요. <laughs> 이것도 참 부지런히 하시는 형님들은 진짜 이 표가 납니다. 아니 뭐야, 왜 4만 자꾸 뜨는 거야? 야, 이거, 야, 5, 최소 5는 떠야지 지르지. 4밖에 안 뜨네요. <laughs> 형님들도 아마 도감 작업 하시다 보면은 뭐 <laughs> 이런 경우 많이 보셨을 겁니다. 네, 5 떴네요. 5 뜨고 나면은 축복받은 최고 방어구 요거, 네, 6, 7. 아유, 안 뜨네. 이걸로 해야 되겠다. 나중 강화로 놓고, 네, 요걸로 해서 5, 6, 7, 8 연속 강화. 이렇게 돌리다 보면은 뭐 8, 뭐 금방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그쵸? 금방 만들어질 것 같은데. <laughs> 금방 안 되나? 그리고 뭐 재료 쪽에 가면은 워낙 이게 많이 있으니까 축복 발라가지고 그냥 띄워버릴까? 이 6, 6. 근데 축복해도 이 잘 안 뜨던데? 잠깐만요. 연속 강화 종료. 예, 축복 넣어서 연속 강화. 여기 이게 축복 발라도 2, 3이 잘 안 떠가지고, 죄송합니다. 떴네요, 8. 네, 떴으니까 요거 집어넣으면 또 좀 오르겠죠. 400 올랐네요, 400. 아유. 네, 이런 식으로 요것도, 요 작업들도 조금 하다 보면은, 그래도 이거 스턴 저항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올려가지고는 이거 뭐 별 티가 안 나더라고요. 티가 나려면은 룬 같은 거 해야 되는데, 룬도 지금 할 수 있는 데까지는 지금 가 있습니다. 룬이 지금 여기까지 가 있어요. 절대 명중률 요까지 가 있고요. 아, 여기 들어가는 양이 너무 많더라고요. 이게 한번 강화하는데 들어가는 양이 뭐 그냥 무지막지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그리고 이노센트 같은 경우는, 이노센트는 악마의 강림, 네, 요거, 네, 분배 확정, 네.
포인트가, innocent 포인트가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이건 뭐 <laughs> 다른 쪽은 지금 조금 부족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각인 쪽은 많이 했습니다. 첫 번째 각인은 다 마스터잖아요. 그쵸? 아닌가? 이게 힘 메뉴 있게 적용이 돼야 되는데, 이런 거 안 됐구나. 아, 이게 마스터가 아니에요. 이거 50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지금 이게 몇백 개 있었는데 다 날려 먹었습니다. 왜냐면 여기 이거 하다가 <laughs> 여기 맞추다가 여기 다 보라색으로 맞추려다가, 아, 제가 이거 깜빡했어요. 형님들도 이거 자칫 깜빡할 수 있겠어요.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하다 보면은 이게 45나 이렇게 낮은 등급으로 돼 있는 게 있을 겁니다. 아, 그렇네. 이거는 max인데 이것도 1% 부족하네요. 저 1%가 뭐 별거 아닐지 몰라도 그래도 네, 모이면은 이것도 그렇네요. 아, 이거부터 먼저 다 마스터 했어야 되는데 제가 마스터 다 안 했네요. 이것도 디버프 시간도 요건 됐고, 아, 이것도 물리관통도 다 1%를 올리기 위해서 또 얼마나 많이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이거부터 일단 보라색으로 다 만드는 게 낫겠죠. 이 보라색, 이것도 다 1%구나. 아무튼 요거부터 조금 보라색으로 일단 맞춰야 되겠다 싶어 가지고요. 다음 던전 가시죠. 네, 우편함에서 모두 받기 확인. 네, 태양의 사원 또 돌아야죠. 자, 방금 받은 거에서 또 오늘은 방송 켰으니까 뭐 보라색 나올라나? 자, 방송 켠 김에, 아, 예, 일반, 네, <laughs> 일반 나왔네요. 자, 요거 상급, 희귀문양, 네, 요런 거 나왔고요. 이거 뭐 다 분해해야죠. 아, 그리고 이거는 제가 원래 경험치 던전 돌려가지고 지금 현재 114레벨, 와, 제가 언제 113 달았죠? 꽤 오래된 것 같은데, 한 2달 된 것 같은데, 그동안 이 부지런히 안 돌려가지고 마을에 주로 좀 있다 보니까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요. 요거 하나 먹어야겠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레벨 114까지 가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네요. 대신에 경험치 쪽으로는 저는 이 보석 같은 경우를 전부 경험치로 해놨기 때문에, 명중 경험치 증가로 해놨기 때문에요. 스탯 쪽에서 보면은 util 능력에 보면 경험치 획득 증가가 1943%입니다. 뭐 아무래도 조금 더 하면 한 2500까지 가능할라나요? 참, 그리고 이거 화려한 1400일 토벌서 선택상자, 이게 예, 형님들이 얘기하시는데 이게 500다이아면은 샀을 때 굉장히 효율이 좋은데 1000다이아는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다고 해가지고 채팅창이 그렇더라고요. 개발자님도 이거 한번 좀 생각해 주세요. 이게 분명히 아마 1000다이아에 적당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그렇게 효율이 좋지 않은가 봅니다. 뭐 저는 이걸 사서 해본 적이 없다 보니까, 근데 채팅창에 보니까 고수님들이 이야기 나누는 거 보니까 굳이 요거 살 필요 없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하실 때 저런 것들 조금 참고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다 오늘 거 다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벤트 던전에서 형님들도 다 이벤트 던전은 다 도시죠? 이건 고수 형님들도 아마 다 도실 것 같습니다. 장비 성장이 장비 성장이래. 아이고, 이것도 10웨이브 완료했네요. 예, 마을 이동. 아, 던전을 제가 한동안 던전을 돌지를 못했습니다. 좀 바빠가지고 핑계를 대고, 예, 그냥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만들 수 있는 게 많이 없었습니다. 제작에 던전에 가서 보면은 우리 늘 만들어야 되는 태양의 조각 이것도, 예, 매주 초기화 되는 거 두 개 이거 해야 되는데 제가 하지를 않아 가지고, 아이, 늘 부족합니다. 이게 초월 강화, 이게 부지런히 하시는 형님들은 초월 강화 조각 이거 늘, 예, 매주, 예, 꾸준히 하시죠. 네, 달빛의 조각도, 달빛의 빛나는 달빛의 조각 만들 수 있나? max로 빛나는 달빛의 조각을 만들어서 그 다음에 다시 들어갔다 하면, 아, 이거 제작 완료했구나. 아, 요거 제작 완료했고, 요것도 내가 다 했구나. 아, 했구나. 이게 다 완료했네요. 제작 결과, 아, 이거 확률 있는 거 이런 것들은 손대지 마시고요. 왜냐면 사야 될 게 많은데 확률 건드려 버리면은 진짜 답 없습니다. 예. 달빛의 인장이 내가 2가 필요한가? 다 했어요. 달빛의 인장도 다 끝났고, 예, 도감 작업을 끝나신 형님들은, 아, 던전에 여기 좀 돌아야겠구나. 끝나신 형님들은 또 칭호 작업 하시더라고요. 자, 여기서 돌리고 설정해서 30으로 놓고요. 자, 요쯤이면 조금 더 올라가는 게 낫겠네요. 요쯤이면 낫겠다. 칭호 작업들 형님들 많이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칭호 많이 못했습니다. 칭호가, 예, 칭호를 많이, 예, 틈틈이 또 해야 되는데요. 예, 미획득된 게 너무 많습니다. 와, 칭호 구매도 있네. 네, 칭호 구매 이렇게 또 있고요. 400 다이아 주고, 그러니까 이거 4000마리 여자 좀비 4000마리 잡을 바에 그냥 돈 쓰고 해라. 예, 친절하네요. 이런 거 보면은 참 기가 막힙니다. 제가 참 그거 여기 킹덤에서 칭찬드리고 싶은 거, 제 도감 작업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도감을 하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얼마나 잘 돼 있습니까? 이게 여기서도 바로 이렇게 돼 있고, 최근에 게임 하나가 하나 나와가지고 막 서버가 터지고, 아, 대기 인원이 막 1200명 뭐 이렇게 나와가지고, 아, 1200명까지 나왔던가? 아, 신서버 두 개 생겼을 때는 뭐 1000명 넘었다는 얘기도 들었고요. 저도 대기 시간 막 400명씩 되는 그 게임을 해봤는데, 그 게임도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했던 말이, 아니 킹덤 전쟁의 불씨 이거 도감 조금 카피해라. 아, 이렇게 잘 만든 시스템 있는데 게임 안 보냐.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킹덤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지금 이제 밸런스가 왔다 갔다 하고, 아, 시간이 많이 지나다 보니까 이제 이게 가격이라든지 금액들이 맞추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제가 생각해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도감도 그렇고요. 도감에 들어간 효과라든지 여러 가지 이노센트도 있고 뭐 능력치 올라가는 게 되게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되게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새로 나온 게임들 시스템 별로 없을 때는 좀 맞춰도 될 것 같은데요. 그 게임은 막 시스템이 막 그러다 보니까 이 능력치 올리는 거 굉장히 조심스럽게 올리게 놨더라고요. 이게 우리가 여기 킹덤 같은 경우 무기 같은 거 보면은 강화할 때마다, 잠시만요, 어디 갔지? 무기 같은 거 하나 없나? 무기 같은 거, 장비에서 무기 나온 하나도 없단 말인가? 다 팔았나 무기를? 무기 강화했을 때 능력치 오르는 수치들 있잖아요. 뭐 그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 킹덤 같은 경우는 좀 그 시스템이 이 리듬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재밌게 돼 있어요. 리듬 자체가 이게, 아, 내가 강화했을 때 뿌듯한데, 아, 그 게임은 지금 돌려놓긴 했는데, 아, 뭐 1강화나 2강화나 큰 차이를 못 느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이렇게 깔끔하게 잘 만든 킹덤이 좀 더 홍보도 하고 좀 업데이트가 좀 돼가지고 또 많은 유저들이 좀 왔으면 좋겠어요. 사실 새로 나온 게임이라고 사람들이 몰려 있지만은 시스템 자체는 킹덤보다 못하다고 좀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 게임 <laughs> 영상 만들 땐 그런 얘기는 한번 할 수 없죠. 근데 뭐 킹덤을 플레이하니까. 예, 오늘 영상 제 생존 신고 겸, 예, 투력 384만에 114레벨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뭐 제가 게임 그만둔 거 아니고 꾸준히 열심히 하고 있고요. 형님들도 영상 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킹덤 같은 경우는 제가 좋아하는 게임이다 보니까 그만둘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즐겁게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